네, 안녕하세요. 영심입니다. 지금 제가 아라비쿰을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수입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미운 잎 띄어내고 이제 이렇게 싱싱한 잎 이렇게 놔두고 이제 정리를 해서 발송할 건 발송하고, 이제 이쪽 아이는 조금 사이즈 어 제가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가운데다 놓고 언니하고 같이 왼쪽으로 가면은 사이즈 크고 그래도 괜찮은 거 바로 배송해야 하는 아이들, 이쪽은 이쪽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들로 해서 이렇게 구분해서 발송하려고 합니다. 오늘 주문해 주신 분들에게는 여기, 여기 온 것 중에 좋은 아이들로 선별되는 요 아이들로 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공일공 이이공이 이사사이. 자, 아라비쿰 아데니움입니다. 요 아이들은 어, 석화처럼 꽃이 피는 아이들인데요. 자, 얘네들은 이제 뭐 더운 여름에도 잘 크기 때문에 이제 여름 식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요 아이들은 이제 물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 않습니다. 요 아이들 이렇게 뿌리가 달려서 왔지만 요 아이는 일단은 죽은 뿌리고요. 심어 놓으시고 물은 어 그냥 한 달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짧고 통통하게 요 아이 가격 육천 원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어, 사이즈 키워가지고 꽃도 피우고 하시면 너무 보람 있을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내가 반려 식물로 키울 수 있는 아주 미니미니한 그런 아이고요. 요런 아이들이 이제 기존에 이제 어, 미니 바오밥이라도 이제 바오밥 나무같이 생겼다 해서 그렇게 판매도 되었는데 정확한 이름은 아데니움 아라비쿰입니다. 여러분, 예쁜 귀엽고 깜찍한 아이들 한번 작은 화분에 심어서 애지중지 어 저기 실내에서 키우셔도 됩니다. 웃자라지 않습니다. 자, 육천 원입니다.